오늘 해볼 게임 신선놀음 이모털 월드입니다. 방치형 RPG고요. 무협 배경의 RPG로서 신선이 되는 과정을 그려낸 게임인 것 같습니다. 신선이 되기 위해서 무공을 쌓고 수행하고 사파가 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과연 어떤 게임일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부님, 자, 4년 동안 보고 들은 걸 말해보거라. 예, 4년 동안 방치형 RPG가 끊임없이 나왔는데요. 맨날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나와가지고 너무 질리던 참에 이렇게 신선 놀음이라는 게 나와가지고 한번 즐겨볼까 합니다. 그렇구나. 삭제해라, 애송이. 게임은 신선이 되기 위해 수행하는 선협 장르를 소재로 삼고 있는 만큼 각종 수행을 거쳐 강해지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주인공은 주로 수련을 통해 성장하며 수련도가 모두 차면 다음 경지로 돌파할 수 있게 됩니다. 수련도는 가만히 냅둬도 자동으로 차오르며 빠르게 수련도를 채우고 싶다면 단약을 복용해야 합니다. 단약은 단약방에서 특정 재료를 써서 생산할 수 있죠. 단약 재료는 전투를 통해 획득하게 됩니다. 전투에선 종이딱지처럼 생긴 주인공이 자동으로 적을 사냥하게 되는데, 일반적인 방치형 게임들의 전투라기보단 MMORPG의 필드 사냥처럼 다른 유저들과 함께 몹을 잡고 적이 있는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냥과 수련, 단약 생산을 반복하는 게 게임의 주요 진행 방식이라 볼 수 있으며, 이 과정은 사부님과 주변 인물들이 주는 퀘스트를 따라 진행됩니다. 캐릭터는 수련과 단약 먹기 이외에도 스킬을 따로 익힌다거나 장비를 제조하여 장착하고 성장시킬 수 있으며 공법을 익혀 강해지기도 합니다. 그중 가장 주인공을 빠르게 성장시키는 요소는 보물입니다. 보물은 여러 컨텐츠에서 획득 가능하나 주로 뽑기를 통해 획득하며 최고 등급의 보물을 0.7% 확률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보물은 보유만 하더라도 캐릭터의 능력치를 올려주며 캐릭터의 활동에 따라 패시브 능력치가 점점 증가합니다. 게임의 컨텐츠로는 탑 올라가기 형태의 진요탑과 문파에서 각종 임무를 수행하거나 문파끼리의 경쟁, 문파 보스 처치, 약초 기르기 등 캐릭터의 경지에 따라 여러 컨텐츠들이 오픈됩니다. 게임은 무협 장르 중 하나인 선협을 배경으로 한 방치형 RPG로서 선협물에서 나오는 요소를 나름 잘 넣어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신선의 경지에 도달하기 위해 계속된 수련으로 경지를 돌파하며 각종 단약을 복용하고 공법을 익히며 보물을 모아가는 모습은 그야말로 선협물의 기본 형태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방치형 시스템을 덧붙여 수련과 사냥을 자동으로 진행할 수 있어 방치형의 간편함도 가지고 있었고 오랜 수행을 거쳐 강해진다는 컨셉에도 적합했습니다. 컨셉과 진행 방식이 방치형 RPG에서 자주 보이는 AFK류와 다르기 때문에 유저는 이 게임을 즐기며 의외의 신선함을 느낄 가능성이 있었죠. 하지만 신선함만으론 감출 수 없는 몇몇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이 게임에서 가장 우려되는 부분은 진입장벽입니다. 한국에선 무협 장르의 인기가 과거보단 시들해졌고 이로 인해 무협과 관련된 설정을 파악하고 있는 게이머의 비율은 점점 줄고 있습니다. 근데 이 게임은 선협물의 설정과 용어를 사용하고 있어 선협에 대한 기초 지식이 없는 유저라면 게임 시스템 파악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었죠. 단순한 레벨업과는 약간 다른 수련 시스템과 장착으로 끝나지 않고 강화와 갑자기면 활성화까지 해야 하는 장비, 경험치 단약뿐만 아니라 각종 효과를 주는 단약을 직접 제작해야 하는 단약 시스템, 여기에 스킬 수련과 공법 수련, 보물까지 모으며 육성하고 운파에 들어가서 각종 활동을 하며 책자를 따로 구매하여 스킬도 배우고 상점에서 레시피를 구매하여 장비 제작도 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사용되는 용어와 아이템 이름은 죄다 무협에서 쓰이는 애들이라 더욱 이해하기 힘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부분의 유저는 게임을 파악하지 못한 채 그저 느낌표를 따라 시키는 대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았으며, 복잡한 시스템과 딱지치기를 연상케 하는 아쉬운 전투만 기억에 남아 게임에 대한 흥미가 금세 사라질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리고 수련과 사냥이 자동을 지원하고는 있으나 수동으로 신경 써줘야 하는 부분이 많다는 것도 간편한 방치형 게임을 생각하신 분들에겐 별로 반갑지 않은 부분이었지요. 또 다른 아쉬움은 과금 부분입니다. 게임은 경지 돌파를 필두로 다양한 육성 요소가 있지만 그중 보물은 보유만 하더라도 엄청난 전투력 상승을 가져다 줍니다. 근데 이 보물은 뽑기를 통해 획득하며 성급업에는 동일한 보물 조각도 필요하죠. 그렇기에 보물을 많이 뽑은 사람이 무조건 강할 수밖에 없었고, 단약이나 성장 재료도 모두 과금 패키지로 구매 가능한 데다 과금액에 따라 특정 보물이 주어지는 유사 VIP도 담겨있어 과금은 곧 전투력이 되었습니다. 물론 어느 모바일 게임을 가도 과금러들이 강한 건 당연한 소리지만 운파 경쟁뿐만 아니라 필드 PVP까지 있는 게임인데 단순한 전투 때문에 전략 등으로 큰 변수를 낼 수 없는 게임에서 과금으로만 엄청난 전투력 차이가 나게 만든 건 너무 중국산 양산형 RPG 같은 선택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정리해보자면 이 게임은 신선이 되고자 끝없이 수행하는 방치형 RPG로서 선협물의 컨셉과 분위기를 그대로 게임에 담아내어 흔하디 흔한 AFK류 방치형 게임과는 약간 다른 신선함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선협물에 너무 심취한 나머지 남발되는 무협 용어들을 모른다면 게임 이해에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으며, 다양해진 육성 시스템과 컨텐츠 소비를 위해 생각보다 많은 수동 조작이 필요하다는 점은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방치형 RPG와는 약간 거리가 먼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노력해도 따라잡을 수 없는 과금러와의 차이도 불만이 될 수 있었죠. 그렇기에 무협 장르를 좋아하며 그 분위기를 담아낸 게임을 찾는 분이나 AFK와는 다른 색다른 느낌의 방치형 게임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많은 유저가 역동적인 광고 영상을 보고 도대체 어떤 게임일까 궁금해서 찾아왔겠지만 막상 게임을 켜보면 종이 딱지가 번개와 주먹 발사하는 것을 보곤 실망한 채 돌아가 버리는, 기존 게임들과 비교하면 나름 신선할 수는 있는 방치형 RPG 신선놀음 이모털 월드였습니다. 이 게임의 서비스가 먼저 끝날지 당신이 신선이 먼저 될지 감히 예측할 수가 없다.